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버즈3와 버즈3 프로를 구입하셨다면 반드시 해야 되는 초기 필수 설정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갤럭시 버즈3 프로 설정은 갤럭시 웨어러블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웨어러블을 실행하면 상단에는 earbud 배터리 상태와 함께 밑으로는 주변 소리 듣기, 소음 제어 최적화, Active Noise Cancelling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Active Noise Cancelling이 걸리는 정도는 사용자 선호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주변 소리 듣기로 자동 전환에서는 대화 감지, 사이렌 감지, 통화 중 주변 소리 듣기 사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화 감지는 사용 안함, 통화 중 주변 소리 듣기 사용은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대화 감지의 경우는 사용자 의도와 상관없이 오작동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사용하지 않는 것 추천드립니다. 뒤로 나와서 밑에 있는 음질 및 음향 효과를 선택하면 상단에 360 오디오 기능이 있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공간감이 정말 좋아집니다. 하지만 그만큼 해상력에서는 약간의 손해가 발생하는데 해당 기능을 사용해도 여전히 훌륭한 해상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공간감이 우선이라면 해당 기능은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특별히 360 오디오를 사용함으로 변경한 다음에 선택하면 헤드 트래킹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어폰을 착용한 상태에서 머리 움직임에 따라서 소리의 방향이 다르게 들립니다. 예를 들어서 머리를 왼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에서 더 크게 들리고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왼쪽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데 특별히 영화 시청을 하거나 게임 플레이를 할 때 함께 사용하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음악을 들을 때는 사용하지 않는 것 추천드립니다. 뒤로 나와서 밑에 있는 이퀄라이저에서는 음향 프리셋 기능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균형 잡힘, 저음 강조, 부드러운, 풍성한, 선명한, 고음 강조, 사용자 설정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사용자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뒤로 나와서 밑에 있는 착용 상태에 따른 소리 조절은 착용 방식에 따라서 적합한 음향 효과를 위해서 자동으로 소리를 조절하는 기능인데 개인적으로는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earbud 착용 테스트는 최상의 음질과 noise cancelling 성능을 위해서 본인에게 맞는 ear tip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기능인데 ear tip 교체하신 다음에 한 번 정도 진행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뒤로 나와서 밑에 있는 earbud 제어에서는 earbud 조작 관련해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다음에 상단에 미디어 컨트롤 기능을 선택하면 미디어 컨트롤 조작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로 나와서 밑에 있는 길게 눌러 제어해서 왼쪽과 오른쪽 기능을 각각 별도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 선택하면 왼쪽과 오른쪽 모두 소음 제어 모드 바꾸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소음 제어 모드 바꾸기를 한 번 더 선택을 하면 Active Noise Canceling, 소음 제어 최적화, 주변 소리 듣기, 끄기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왼쪽은 Active Noise Cancelling과 끄기, 오른쪽은 소음 제어 최적화, 주변 소리 듣기, 끄기로 설정했습니다. 만약 한쪽은 다른 기능으로 설정하고 싶다면 밑에 있는 음성 명령, 마음 챙김, 스포티파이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맨 하단에 earbud 불빛 제어는 선택하면 깜빡임, 켜지고 흐려지기를 반복, 일정하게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상단에 있는 안내에 따라서 진행하면 조명 효과 사용 유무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시 메인 설정 화면으로 나와서 하단에 earbud 설정에서 상단에 있는 음성 제어를 선택하면 음성으로 빅스비 호출하기와 함께 음성 명령 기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음성 명령 기능을 사용하면 단순한 음성 명령, 음악 재생, 음악 정지, 다음 노래, 이전 노래로 명령어를 말하면 음악 재생, 음악 정지, 이전 노래, 다음 노래. 재생 및 일시정지, 이전 곡과 다음 곡을 별도의 터치 없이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은 운동할 때 사용하면 정말 편합니다. 뒤로 나와서 착용 감지에서는 양쪽 earbud를 빼면 휴대전화로 통화 전환과 함께 earbud 한쪽을 빼면 미디어 재생 일시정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건 사용자 선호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뒤로 나와서 알림 읽어주기를 선택하면 알림이 수신됐을 때 알림을 읽어주는 기능인데 모든 앱 또는 특정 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휴대전화 사용 유무와 상관없이 알림 읽어주기 기능을 사용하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휴대전화 사용 중에도 알림 듣기는 사용함으로 변경하면 됩니다. 뒤로 나와서 만약 갤럭시 스마트폰과 함께 갤럭시 탭이나 갤럭시 북을 함께 사용하신다면 밑에 있는 earbud 끊김 없이 전환하기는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뒤로 나와서 실험실에 있는 게임 모드는 사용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게임 플레이를 할 때 오디오 지연, latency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뒤로 나와서 만약 사용하시는 분께서 청력 불균형과 같은 불편함이 있으시다면 접근성에서 좌우 earbud의 출력을 각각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설정 화면으로 나와서 하단에 내 earbud 찾기를 선택하면 상단에 버즈3 또는 버즈3 프로가 표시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더보기를 선택하면 세부적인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스마트폰과 버즈3 프로의 거리가 멀어지면 알림을 받는, 멀어지면 알림 받기, 그리고 분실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분실 모드를 선택하면 버즈3 프로를 분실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다음을 선택하면 메일 주소와 함께 연락처 그리고 간단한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 사용하실 예정이라면 마무리 단계로 오른쪽 하단에 켜기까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버즈3 그리고 버즈3 프로 구입하셨다면 사용하기 전에 한 번은 해야 되는 필수 설정 몇 가지를 소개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